육백칠십사 번째 책 소개입니다. 책에서 일부 내용을 발췌하여 소개드립니다.
책 제목 대화력의 비밀. 저자 황시투안. 출판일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오일.
상상빌더 한 줄 요약. 대화 기술을 알자.
책 소개. 말 잘하는 사람은 무엇이 다를까? 십만 수강생의 삶을 바꾼 멘토의 말공부. 당신의 말버릇을 점검해보라. 한마디 말은 미래의 희망을 보게 할 수도 삶의 의욕을 한순간에 꺾어버릴 수도 있다. 불가능해 보이는 기적을 창조할 수도 생명의 모든 가능성을 꺼뜨릴 수도 있다. 언어의 힘은 거대하며 측량하기 힘들다. 어떻게 해야 언어라는 무기를 제대로 장악해서 주변 사람들과 원활한 관계를 맺고 말의 부정적 영향을 억제하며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까? 이 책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다.
이 책에서 저자는 서른여섯 가지 대화의 기술을 알려준다. 오랜 기간 심리학 멘토로 활동해 온 저자는 사람의 심리를 기본으로 한 대화의 기술을 찾아냈다. 관점이 다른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고 내면의 잠재력을 끌어내는 언어의 기술을 대화에 적용할 수 있도록 예를 들어가며 설명한다. 바로 써먹기만 하면 그동안 풀지 못한 의사소통 문제 중 거의 대부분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날마다 익혀서 습관화하면 말하는 방식이 바뀌고 내면 세계가 긍정적으로 달라질 것이다.
저자 소개. 저자 황시투안, 심리학자, 정신분석학자, 베테랑 심리학 멘토. 이십여 년간 심리학 교육을 응용하는 데 전념해 심리학 이론을 기업관리, 결혼, 가정, 자녀교육 등에 성공적으로 접목했다. 중국의 유명 심리학 플랫폼인 이심리를 창립하고 투자하여 재미있고 따뜻하며 실용적인 방식으로 사회와 조직 그리고 개개인에게 가치 있는 심리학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또한 지우이창싱, 우한심 등의 심리학 단체를 만드는 데도 투자했다. 지은 책으로 인생을 결정짓는 내 안의 감정 패턴, 아나무인 때문에 권층 돌파 등이 있다.
책에서 얻은 내용. 당신은 이미 대화의 기술을 장착했다. 가장 강력한 무기, 단지 말 한마디 했을 뿐인데. 이 책의 저자는 신경 언어 프로그래밍, Neuro-Linguistic Programming 엔엘피를 활용한 언어 모델을 개발했다. 엔엘피는 이십 세기에 개발된 실용심리학의 한 분야로 인간 행동의 긍정적인 변화를 끌어내는 기법을 종합해 놓은 지식 체계의 명칭이다. 쉽게 표현하면 목표 성취를 위한 소통 기법으로 요약할 수 있다. 독특한 언어 모델로 대화 당사자가 자기 반성을 하게 하고 자신의 사상에 숨어있는 맹점을 보게 한다. 또 자신의 성공을 막는 제한적 신념을 깨뜨리고 자발적으로 자기 발전을 위해 한 걸음을 내딛게 하여 인생의 질을 높인다.
천국과 지옥의 차이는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말처럼 표현만 살짝 바꿈으로써 부정적인 말로 늪에 빠진 사람을 순식간에 다른 곳으로 인도할 수 있다. 예를 들어 환자와 의사의 대화를 살펴보자. 의사 선생님, 저는 요즘 큰 문제에 빠졌어요. 라고 환자가 말하면 의사가 이렇게 대답한다. 자, 당신이 만난 상황을 설명해 주세요. 문제를 상황으로 단어를 바꾸기만 해도 말의 내용은 부정에서 긍정적으로 바뀐다.
고난을 도전으로, 어렵다를 쉽지 않다로 바꾸기만 해도 주변 사람들은 당신에게서 긍정적 에너지를 얻으며 대화하고 싶어 할 것이고 자연스레 인맥이 넓어진다. 그러면 자기개발의 기회도 늘어나 인생은 더욱 풍요로워진다.
말하기도 일종의 기술이다. 대화의 물꼬를 트는 말하기 기술. 저자는 책상에 앉아 연구만 하는 학자가 아니라 현실 속에서 수많은 내담자와 수강생을 만나 자신의 이론을 검증한 베테랑 심리학 멘토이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성공 사례를 이뤄냈고 그 구체적인 내용이 책에도 소개된다. 저자는 자신의 이십여 년간의 경험과 지혜를 모아 개발한 말하기 비법을 책에 담아냈다. 책을 읽는 동안 지금까지 자신의 말하기에 어떤 문제가 있었고 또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를 깨닫게 되면 무릎을 치며 이제 변화해야 할 시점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말하기는 일종의 기술. 이 기술 자체에는 좋고 나쁨이 없다. 이는 그저 하나의 도구에 불과하다. 마치 칼 한 자루의 용도처럼 좋은 사람은 이 무기로 사람을 도울 것이고 나쁜 사람은 온갖 악행을 저지를 것이다. 아마도 누구나 이런 훌륭한 무기를 지니고 있다면 잘 활용할 수 있는 기술을 배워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들의 인생을 행복하게 만들고 싶을 것이다. 모든 목표는 자신의 마음속에서부터 시작된다. 다만 이를 실행에 옮기느냐 마음속에만 담아두느냐 하는 것은 전적으로 인간의 동기부여에 달려있다. 자신의 말하기에 문제가 있다는 것을 느끼고 이를 바꿔야겠다는 마음은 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면 당장 이 책을 펼쳐보자.
유연한 인생을 위한 서른여섯 가지 언어의 기술. 나의 스승인 장국희 박사의 아들은 게임에 중독된 적이 있었다. 그런데 그는 아들을 나무라지 않고 같이 게임을 하는 쪽을 선택했다. 아들에게 게임 한 판을 진 뒤에 그는 이렇게 말했다. 내가 나를 이길 수는 있겠지만 과연 이 게임을 만든 개발자도 이길 수 있을까? 한번 게임을 직접 개발해보면 더 재미있지 않을까? 이 말을 들은 그의 아들은 훗날 컴퓨터 박사가 되었다.
철학계에서 워드 말과 소드 칼은 흔히 같이 다뤄진다. 여기엔 두 가지 함의가 있다. 첫째, 말에는 칼처럼 역사를 바꾸는 힘이 있다. 둘째, 말은 칼처럼 사람을 구할 수도 있고 해칠 수도 있다. 미국의 저명한 아동 심리학자 아델 페이버 델 페이버는 이렇게 말했다. 당신의 말이 아이에게 미치는 영향을 절대 낮게 평가하지 마라. 부모의 부정, 공격, 비판은 아이에게 부정적 심리 암시를 주고 이는 아이의 내적 비판 음성으로 변해 거대하고 강력한 반자아 의식을 형성한다. 그리고 아이는 이런 의식에서 평생 벗어나지 못할 가능성이 크다.
부모의 언어에는 아이의 미래가 숨어있고 인류의 미래도 달려있다. 말 한마디는 미래의 희망을 보게 할 수도 삶의 의욕을 한순간에 꺾어버릴 수도 있다. 불가능해 보이는 기적을 창조할 수도 생명이 지닌 모든 가능성을 무너뜨릴 수도 있다. 이처럼 언어가 가진 힘은 거대하며 측량하기 힘들다. 일상생활은 언어를 통해 설득하거나 설득당하는 일로 이루어진다. 때로는 공감과 지지를 얻기도 하고 반감을 사기도 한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언어라는 무기를 제대로 장악해서 주변 사람들과 원활한 관계를 맺고 말의 부정적 영향을 억제하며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까?
신경 언어 프로그래밍 영역에는 한 가지 훈련 기술이 있다. 이는 독특한 언어 모델로 당사자가 자기 반성을 하게 하고 자신의 사상에 숨어있는 맹점을 보게 하며 자신의 성공을 막는 제한적 신념을 깨뜨리고 자발적으로 자기 발전을 위해 한 걸음을 내딛게 하여 인생의 질을 높인다.
이 책에서 나는 크게 서른여섯 가지 언어 기술에 관해 이야기한다. 먼저 잠재의식을 활용한 다양한 방법을 다른 사람들과의 대화에 적용해서 알기 쉽게 보여준다. 또한 지혜로운 언어 모델로 크게 세 가지로 나눠 설명한다. 첫째, 상대의 마음을 꿰뚫는 상위 분류법. 둘째, 사고를 좁혀 문제를 해결하는 하위 분류법. 셋째, 기상천외한 연결로 사고의 틀을 깨는 횡적 분류법이다. 말은 곧 자기 자신이다. 나는 자신의 내면에 가득한 부정적인 말과 생각을 들여다보게 하는 메타 언어를 소개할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싸우지 않고도 상대방을 제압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려 한다.
이로써 그동안 풀지 못한 의사소통 문제 가운데 구십 퍼센트는 해결할 수 있을 것이다. 이를 날마다 익혀서 습관화하면 말하는 방식이 바뀌고 내면 세계는 어느새 긍정적으로 달라지게 된다. 그리고 마침내 인격의 성장을 이루어 더 나은 삶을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독자들이 책을 통해 말하는 방식의 변화를 터득해 주변의 많은 사람의 지지와 독려를 받는 인생을 살기 바란다.
친밀감을 높이는 텅 빈 단어 기법. 최면은 하나의 상위 분류 범위가 비교적 넓은 틀을 세우고 공백을 남겨서 당사자가 그 공백을 메꾸게 하는 것이다. 이번에 소개할 텅 빈 단어는 딱 보기에도 아주 좋은 공백이다. 이것은 하나의 과정을 하나의 속이 텅 빈 명사로 만든 뒤 당사자가 자유롭게 이 텅 빈 틀을 자신과 관련 있는 내용으로 채우게 만드는 것이다. 최면 치료사가 자주 쓰는 말을 예로 들어보자.
자, 느낌에 집중하세요. 그는 어떤 느낌이라고 지정하지 않았다. 편안한 느낌인지, 안락한 느낌인지, 설레는 느낌인지, 행복한 느낌인지 그건 최면을 받는 당사자의 몫이다. 이런 느낌을 유지하고 그 속에 빠져들어 자신만의 생각을 갖게 하는 것이 텅 빈 단어법의 목적이다. 느낌이란 본래 하나의 과정이고 느끼다라는 하나의 동사에서 나온 파생어이다. 하지만 이렇게 명사화된 이후에는 하나의 틀로 변한다. 그리고 이 말을 들은 사람은 자신의 느낌을 그 속에 채우려고 한다. 최면 치료사가 자주 쓰는 텅 빈 단어들은 소통, 느낌, 허용과 같은 단어들이다. 상대를 어떤 특정 상태로 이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은 방식으로 말해보자.
저는 여러분 사이에 좋은 소통이 있으리라 생각해요. 이 책을 다 읽고 난 후 그 느낌을 간직하세요. 나는 당신의 느낌을 이해합니다. 당신은 이 일에 대해 아주 좋은 견해를 갖고 계시군요. 우리는 반드시 좋은 협력을 이룰 것입니다. 만일 상대방과 거리를 좁히고 친밀감을 높이고 싶다면 텅 빈 단어법을 이용하면 된다. 상대 하얗게 빈 공백의 소통, 느낌, 이해와 같은 공감의 단어를 넣으면 상대는 어느새 빗장을 풀고 그 비어있는 공간에 당신과 가까워질 친화력의 다리를 차곡차곡 쌓고 있을 것이다.
따라 말하기로 얻는 공감의 효과. 전통 최면술사들이 자주 쓰는 방법이 있다. 우선 상대의 현재 상태를 묘사한 후 마지막에 최면 지시를 내린다. 당신은 의자에 앉아 있고 등은 의자에 기대어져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이제 편안해집니다. 여기서 앞의 문장 당신은 의자에 앉아 있고 등은 의자에 기대어져 있습니다라는 말은 상대가 현재 경험하는 상황이어서 부정할 수 없는 것이다. 이어서 최면술사는 최면 지시인 당신의 몸은 이제 편안해집니다를 덧붙인다. 상대는 쉽게 이를 받아들이고 최면술사의 지시대로 행동하게 된다. 여기서 사용한 방법이 바로 거절할 수 없는 명령 언어 기술이다. 이와 유사한 방법도 있다.
당신이 의자에 앉았을 때 몸은 편안해지기 시작합니다. 앞에 말은 현실에 일어난 일이고 뒤에 말은 화자가 원하는 상황, 즉 지시이다. 편안한 자세를 찾아서 앉은 뒤 등을 의자 등받이에 기대고 두 발을 바닥에 붙이고 두 손을 허벅지에 올린 상태에서 숨을 크게 들이마십니다. 앞에 말한 몇 마디는 실제로 일어난 일이고 마지막 한마디인 숨을 크게 들이마십니다는 최면술사의 지시이다. 이런 언어 환경에서 상대방은 최면술사의 지시대로 자연스럽게 숨을 들이마시게 된다.
이 방법을 일상생활에서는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 다음 문장을 한번 읽어보자. 여기까지 읽었을 때 당신은 언어 수준이 어느 정도 발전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느낌이 어떤가? 그렇게 느껴지지 않는가? 이 문장에 쓰인 방법이 바로 거절할 수 없는 명령 최면 기술이다. 앞에 한마디는 실제 발생한 일이고 뒤에 한마디는 지시이다. 우리가 알고 지낸 지 벌써 십 년이 지났네. 너는 날 믿을 거야. 오늘 날씨도 좋은데 즐겁게 일해보자. 좋은 음식, 좋은 술, 좋은 친구.
이 말들이 효과적인 것은 문장 앞부분 내용이 실제 일어난 일이고 뒷부분은 화자의 희망 사항이기 때문이다. 부인할 수 없는 방법으로 상대방의 현재 상황을 묘사하고 나서 최면 지시를 내리는 것이다. 거절할 수 없는 명령 어법에서는 앞에 서술되는 말이 매우 중요하다. 그 말은 상대방의 잠재의식으로 하여금 서로가 같은 소통 선상에 있다고 느끼게 한다. 즉, 마치 최면을 거는 것처럼 현재 우리는 같은 상태에 있다는 걸 주지시켜주면 이야기를 듣는 사람은 부지불식간에 상대가 내 사람이라고 느끼게 되는 것이다.
인간관계에는 내 사람 효과라는 것이 있다. 내 사람이란 자신과 같은 가치관과 지향하는 바가 같은 사람을 뜻하기도 하고 자신과 같은 지역 또는 조직에 속해 있는 사람을 뜻하기도 한다. 사람들은 내 사람과 어울리기를 더 선호하고 내 사람을 마주했을 때 마음이 더 편하고 스트레스가 덜하며 경계심을 품지도 않고 그의 말을 쉽게 신뢰한다. 사람들과 소통할 때 앞서 말한 원리를 이용해서 우리는 한 가지 언어 기술을 응용할 수 있다. 바로 따라 말한 뒤 인솔하기이다. 방법은 간단하다. 우선 상대방이 한 말을 따라 말하자. 두 문장 정도 따라서 말하는 게 제일 좋다. 그러고 나서 상대방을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인솔하면 좋은 소통의 결과를 얻어낼 수 있다.
오염된 지식에서 벗어나는 법. 손짝은 당나라 시인으로 매우 총명하고 천재적인 기질의 글재주가 있었다. 그는 당시 황제를 위해 조서 쓰는 일을 했다. 한 번은 재상 장구령이 손짝의 글을 보고 놀람을 금치 못하며 말했다.
한 글자라도 고치고 싶은데 고칠 게 없구나. 고대 초기의 글들은 대부분 죽간에 쓰였는데 새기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보관과 운반에도 어려움이 있었다. 그래서 고대로부터 전해져 내려오는 글들은 수십 번의 고심 끝에 나온 글들이며 수천 번의 퇴고 끝에 마무리된 지혜의 결정체들이었다. 하지만 현재는 아무나 쉽게 글을 쓸 수 있는 환경이 되었다. 특히 인터넷이 발전하면서 이제 누구나 손쉽게 작문을 하는 작가가 될 수 있다. 통계에 따르면 오늘날 팔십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일 인 미디어를 통해 각종 정보를 접한다고 한다. 문제는 인터넷이 우리에게 편리함을 제공해주는 동시에 오염된 지식도 피할 수 없게 만든다는 것이다. 등소평은 이런 시대를 개탄하며 말했다.
창문을 열면 신선한 바람이 들어오지만 파리나 모기도 들어오는 법이다. 따라서 우리는 일상생활을 하며 주변 사람들로부터 오는 부정적 최면 말고도 인터넷의 부정적 최면 또한 방어해야 한다. 우리가 글을 읽는 것은 지식을 쌓기 위함이다. 부주의로 인해 부정적 정보의 최면에 걸린다면 본전도 못 찾는 격이다. 불명확한 화자 부분에서 얘기했듯이 이런 부정적인 최면을 대할 때에는 화자에게 도전하고 어떤 근거가 있는지 알아봐야 한다. 같은 논리로 글을 볼 때도 우리는 글의 작가가 어떤 사람인지 그의 인생은 어땠는지 유의해야 한다. 작가의 인생이 엉망이면 그가 말하는 관점은 강한 바이러스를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크다. 그가 글을 통해 전하는 가치관을 읽고 믿는다면 우리는 부정적인 상태로 끌려갈 수 있다. 이런 글은 읽으면 읽을수록 오염도는 점점 더 심각해진다.
앞서 나눈 메타언어 모델의 세 가지 기술을 터득한 다음 글을 읽자. 감지할 수만 있다면 바이러스에 걸리지 않는다. 일반적으로 다음 네 가지를 주의하자.
일. 글쓴이는 어떤 사람인가? 불명확한 화자의 틀을 깨는 기술이 이때 필요하다. 글쓴이는 어떤 사람인가? 그는 어떤 경력을 가지고 있는가? 그의 인생은 어떤가? 를 먼저 살펴봐야 한다. 이러한 상황은 금융업계에서 많이 펼쳐진다. 인터넷에 수많은 주식 분석 글이 돌아다니는 것을 본 적이 있을 것이다. 그런 글을 봤을 때 글쓴이가 누구인지, 그는 주식으로 돈을 얼마나 벌었을지 생각해 본 적 있지 않은가? 그가 돈을 못 벌었다면 당신이 그를 믿고 따를 이유는 하나도 없다.
결혼 생활을 어떻게 해야 할지 배우고 싶다면 글쓴이의 결혼 생활이 행복한지를 봐야 한다. 애초에 결혼한 적도 없으면서 결혼 생활을 하며 배우자와 어떻게 소통하며 지내야 하는지 떠벌리는 사람의 말을 믿을 수는 없다. 인터넷에는 정체 모를 화자들의 불명확한 글들이 난무한다. 이런 글들을 선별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다. 글을 읽을 때 글쓴이의 배경과 그의 경력을 살펴보면 잘못된 길을 피할 수 있다.
이 여러 선택지를 주는 글인가? 모든 일에는 세 가지 이상의 선택지가 있다. 하나의 선택지는 선택지가 없다는 뜻이고 두 개의 선택지는 진퇴양난이라는 뜻이다. 어떤 글에서 글쓴이가 하나의 길만 강조한다면 그 사람은 믿고 의지할 사람이 아닐 가능성이 크다.
당신을 조종하려 하기 때문이다. 좋은 글쓴이, 좋은 지도자는 인생의 여러 가지 가능성을 보여주고 열어주며 당신의 앞길의 선택지가 충만하게 해준다.
삼. 글을 읽고 나서 희망으로 가득 찼는가? 사람에게 희망을 보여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다. 당신이 글 한 편을 읽고 난 뒤 혹은 책 한 권을 읽고 난 뒤 절망을 느꼈다면 그런 글은 되도록 멀리하자. 그런 책의 한 글자 한 글자는 당신을 깊은 수렁으로 빠지게 한다. 그러니 한 권의 책이나 글을 읽을 때도 늘 주의를 기울여 인생의 블랙홀에 빠지는 것을 방지해야 한다.
사. 스스로 책임을 지게 하는가. 사람은 스스로 책임을 지는 순간부터 성장하기 시작한다. 만일 어떤 글이 당신의 불행은 사회의 무관심 때문이고 부모가 만들어낸 것이라고 말하며 책임을 미루게 만든다면 그 글은 당신의 인생을 좀먹는 글이다. 이런 글은 당신을 원망과 고통의 늪으로 밀어넣는다. 이와 반대로 스스로 인생의 책임을 지게 만들며 당신의 인생을 점점 좋게 변화시키는 글은 읽을 가치가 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부정적인 말로 우리에게 최면을 거는 것을 방지해야 하고 글과 영상 매체와 같은 미디어로 독을 주입하는 것은 더 신경 써서 막아내야 한다.
메타언어 사용 원칙 네 가지. 풍부한 지식을 쌓았지만 삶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이런 하소연은 여기저기서 들을 수 있다. 이런 문제가 생기는 이유는 아는 것과 행동의 불일치 때문이다. 머릿속에 머물러 있는 지식은 그저 하나의 정보에 불과하다. 행동으로 실천해야지만 지식을 힘으로 바꿀 수 있다. 그렇지 않다면 아무리 많은 지식을 쌓아도 아무런 쓸모가 없다. 메타언어 또한 그렇다. 생활 속에서 사용되어야 온전한 힘을 발휘할 수 있다. 메타언어를 사용할 때는 반드시 다음 네 가지 원칙을 준수해야 한다.
일. 상대방의 신뢰 얻기. 모든 소통은 신뢰를 전제로 이루어져야 한다. 소통은 신뢰의 기반 위에서 완성되어야 효과가 있기 때문이다. 왜 이렇게 늦었어요? 늦은 밤 퇴근한 남편에게 아내가 말했다. 같은 말이라도 결과는 신뢰도에 따라 달라진다. 서로 신뢰가 있는 부부 사이에 남편은 이렇게 대답할 것이다. 여보, 아직까지 안 잤어요? 나 때문에 괜히 당신까지 피곤하겠어요. 신뢰가 없는 가정의 남편은 다음과 같이 대답할 것이다.
당신 또 나 의심하는 거야? 나 진짜 야근하고 온 거야. 메타 언어를 사용해서 타인을 도울 때 상대방이 나에 대한 신뢰가 없거나 얕다면 아무리 좋은 기술도 무용지물이다. 그런 상황에서 당신이 선물한 장미는 상대에게 가시로밖에 보이지 않는다. 따라서 나를 신뢰하지 않는 사람을 도우려고 나서지 말자.
이 언제나 상대방을 정답의 자리에 두기. 사람은 언제나 자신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한다. 그건 상대방도 마찬가지다. 그러니 절대 상대를 오답의 자리에 두지 말자. 상대방이 틀렸다고 생각하는 순간 당신이 아무리 선량하고 아무리 진정성 있는 말을 한다고 해도 상대방은 당신을 적대적으로 대한다.
당신에게 적의가 있는 사람은 당신의 조언을 그대로 받아들이지 않고 생트집을 잡아 도발하는 것으로 여길 것이다. 당신과 가까운 사람이라도 마음속에 반항심이 생기는 것을 피하기는 어렵다. 상대방의 기분이 좋지 않을 때는 충돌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 한마디로 당신이 하고자 하는 말이 아무리 가치가 있더라도 상대방의 귀 속에 들어갈 수는 없다는 말이다.
삼 미리 틀을 세우기. 소통할 때 우리는 상대방의 구역에 들어가야 할 때도 있고 예리한 질문이나 상대방이 기분 나빠할 질문을 해야 할 때도 있다. 이럴 때 틀을 미리 세워뒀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 틀을 세우는 것은 말하기 전에 범위를 미리 설정하는 것이다. 예를 들어 나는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이렇게 말한다. 앞으로 사흘 동안의 수업 과정을 모두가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오직 언어에 관심이 있고 공들여 공부하는 사람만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을 했을 때 강의를 듣는 모든 사람은 스스로 자신을 이 틀 속에 넣는다. 그리고 정말 수업을 이해하지 못한 사람도 별 원망을 품지 않게 된다. 이처럼 메타 언어를 사용하기 전에 미리 틀을 세워 이렇게 말하자. 당신에게 질문을 하나 하고 싶은데 이 질문이 다소 예리할 수도 있고 받아들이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제가 질문해도 되겠습니까?
사. 결정권은 상대방에게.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의 결정에 반항하며 직접 선택하고 결정하는 것을 좋아한다. 따라서 우리는 사람들과 소통할 때 결정권을 상대방에게 넘겨주어야 한다. 그러면 상대방은 자신이 내린 결정을 마음 편히 받아들이고 자신의 약속에 책임을 지고 적극적으로 실천할 것이다.
자, 메타 언어를 사용할 때 지켜야 할 네 가지 원칙을 함께 살펴보았다. 먼저 상대방의 신뢰를 얻고 상대를 정답의 위치에 놓고 미리 틀을 세운 뒤 결정권을 상대방에게 넘겨주자. 이 네 가지 원칙은 일반적인 소통에서도 요긴하게 쓸 수 있다. 인간관계에서 이 원칙들을 따라 소통한다면 반드시 기대 이상의 효과가 있을 것이다.
실패가 두렵다면 틀의 규모를 키워라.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를 강타했고 심리업계도 이례적으로 큰 타격을 입었다. 이신리 중국 심리상담 서비스 기업에서 진행한 업계 조사의 결과에 따르면 상담사 중 육십삼 퍼센트의 소득이 대폭 감소했으며 심리교육 쪽 기업들은 거의 아무 수익이 없었다. 나 또한 많은 심리업계 종사자들과 얘기를 나눠본 결과 절대 다수가 어려움에 빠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이천이십 년 한 해는 비관적인 시선이 팽배했다. 딱 한 사람 이신리의 대표 황웨이창을 제외하고 말이다. 그는 나에게 이렇게 말했다.
사람들이 어렵다고 느끼는 것은 그들이 오직 자신과 회사의 입장에서만 문제를 바라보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저는 심리업계 전체의 관점에서 현 상황을 바라봤어요. 코로나십구는 많은 이의 마음을 피폐하게 했어요. 그래서 그들은 심리상담을 더 원할 것입니다. 고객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들이 원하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만 있다면 우리 또한 이 상황을 이겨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말을 듣고 나는 고대의 한 이야기가 떠올랐다. 춘추전국시대 초나라의 왕초공왕은 사냥하기를 좋아했다. 한 번은 그가 사냥감을 추격하다가 자신이 아끼던 활을 잃어버리고 말았다. 신하들은 벌벌 떨며 왔던 길을 되돌아가 활을 찾아오겠다고 했다. 그러자 초공왕은 웃으며 말했다.
어차피 초나라 백성이 죽게 될 터인데 굳이 찾을 필요가 있겠는가? 같은 일이라도 어떤 사람은 문제라고 생각하는 반면 또 어떤 사람은 이를 기회라고 생각한다. 그 차이는 어디에 있을까? 위 두 사례에서 볼 수 있듯 차이는 문제를 바라보는 틀에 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주로 말하는 시야가 그 차이다. 황의창 대표처럼 개인 혹은 자신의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어려움일 수 있으나 업계 전체적인 각도에서 봤을 때는 어려움도 기회가 될 수 있다.
생각의 틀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 아무리 큰 빵도 그 빵을 구워낸 오븐보다 클 수는 없다. 한 사람이 가진 생각의 틀은 이 오븐과 같으며 그의 사업은 그 오븐 속 빵과 같다. 오븐이 작으면 빵을 아무리 크게 구우려 해도 한계가 있는 법이다. 이 법칙은 사람뿐만 아니라 한 나라에도 똑같이 적용된다.
청나라 중후기 때 한 통치자는 나라를 굳게 닫고 빠르게 발전하고 있는 서양을 완전히 외면하고 있었다. 서양에서 온 사신이 증기선에 관해 얘기하자 청나라 정부는 관심을 보이기는커녕 그 배를 끌려면 소가 몇 마리나 필요합니까? 라며 오히려 비웃었다. 시간이 흘러 이홍장이 사람들의 거센 반대에도 불구하고 철도를 건설한 다음 서태후에게 보여줬다. 당시 서태후는 기관차가 검은 연기를 내뿜으며 너무 시끄럽게 움직인다는 이유로 기관차를 떼버리고 내시들이나 말이 기차를 끌게 했다. 말이 끄는 기차 웃기지 않은가? 이렇게 어처구니 없는 생각을 하게 된 것은 서태후의 생각이 계속해서 원래의 그 제한된 세계 속에 멈춰 있었기 때문이다.
이처럼 작은 오븐에서 어떻게 큰 빵이 만들어지겠는가? 결국 청나라는 외세 열강에 끌려다니다가 빠른 변화에 적응치 못해 멸망하고 말았다. 이러한 역사를 생각하기만 하면 나는 탄식하지 않을 수가 없다. 더 큰 빵을 굽기 위해서는 우선 더 큰 오븐을 준비해야 한다. 중국 문화학자 여추우의 말처럼 말이다. 사람의 그릇이 크면 생활 중 자질구레한 것들 속에서 나뒹굴 일이 없다.
틀의 규모 바꾸기가 바로 그런 언어 기술이다. 이는 질문을 통해 상대가 더 긴 시간 선상에서 더 많은 사람의 입장에서 더 높은 곳에서 더 넓은 시야를 가지고 새롭게 신념을 평가할 수 있게 한다. 어떤 고정된 관념을 갖고 있을 때 그 틀을 깨기 위해 우리는 조금은 떨어진 곳에서 그 관념을 평가해 볼 필요가 있다.
관념 하나 암에 걸리면 죽을 수밖에 없어. 위치 감지법. 모든 사람이 당신처럼 생각한다면 정말 치료법을 찾을 수 없을 겁니다. 관념 둘 나는 정말 쓸모없어. 시간의 틀 넓히기 십 년 후에 당신은 지금 이 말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관념 셋 코로나십구로 기업 경영이 어려워. 사고의 높이 올리기. 그렇게 생각하면 당신은 어떤 사람이 되나요? 새로운 역사를 쓰는 사람들은 오늘날 이 전염병을 어떻게 생각할까요?
틀의 크기를 바꾸는 언어 기술을 이용하여 우리는 시간, 위치, 범위 그리고 사고의 높이 등을 바꿀 수 있다. 그렇게 기존의 틀이 넓혀지면 기존의 제한은 더 이상 발목을 붙잡지 않는다. 만약 당시 서태후가 세상을 둘러보며 서양의 산업혁명과 과학기술의 발전을 보았다면 과연 말로 기차를 끄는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하게 했을까?
사람이 곤경에 빠지는 것의 근본적인 원인은 사고의 제한이다. 사고의 제한은 크게 세 가지 차원에서 넓힐 수 있다.
시간 타임라인, 공간 위치 감지법, 사고의 높이 의식 레벨.
당신이 이 세 가지 차원으로 이루어진 공간에서 끊임없이 조합할 수 있다면 구속성 신념은 연기처럼 사라진다. 따라서 시간의 틀만 바꿀 수 있다면 기존의 문제는 더 이상 문제가 아니다. 공간이나 사고의 높이도 이와 같다.
틀의 규모를 바꾸면 인생도 바꿀 수 있다. 바둑을 좀 더 본 사람이라면 충분히 느껴봤을 것이다. 나는 대학생이 되고 나서 처음 바둑을 배웠는데 시작하고 얼마 동안은 승리를 맛본 적이 한 번도 없었다. 나중에 한 바둑 고수 친구가 던진 말 한마디로 나는 깨달았다.
그 한순간에만 이기려고 해봤자 소용없어. 전체를 봐야지. 그때 이후로 나는 큰 그림에서부터 출발해 사소한 이득은 포기하기 시작했다. 그러자 승리하는 횟수가 점점 늘어났다.
심리학 연구 결과 실패를 무서워하는 것은 인간의 본능이라는 사실이 밝혀졌다. 아주 작은 실패라도 용납할 수 없는 게 바로 인간의 본능이다. 사람들은 실패를 피하기 위해 모든 힘을 아주 작은 곳에 쏟아붓고 그 한순간의 경쟁에서 승리하려고 사력을 다한다. 하지만 그렇게 승리를 얻었다 할지라도 전체적인 국면에서는 패배할 수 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실패를 피하려고 아예 행동 자체를 포기한다. 시도하지 않으면 실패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 결과는 더 큰 실패일 것이 분명하다.
실패가 두려워 시도조차 못하고 있다면 틀의 규모를 바꾸는 방법을 터득하면 된다. 그리고 사소한 실패는 전체적 국면에서의 승리를 위한 한 발짝이자 하나의 과정이라는 것을 알게 된다. 그래야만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고 인생에서 더 큰 승리를 얻을 수 있다.
통념을 깨기 위한 틀 뛰어넘기. 나는 앞서 틀의 규모를 바꾸고 넓힘으로써 시야를 넓힐 수 있고 우리의 세계도 따라서 넓어진다고 이야기했다. 하지만 아무리 틀을 넓힌다고 해도 결국 틀 안에 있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다. 이번에 우리가 배울 방법은 틀의 크고 작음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곧장 틀을 벗어나는 방법, 바로 틀 뛰어넘기다. 틀이란 내 생각의 굴레에 숨겨진 제한을 뜻한다. 틀은 세상에 대한 우리의 인식을 제한하고 인생의 선택지를 줄인다. 이런 틀을 또 다른 말로 구속성 신념이라고 부른다. 틀 뛰어넘기는 기존의 틀을 넘어 틀 밖에 서서 그보다 높은 위치에서 틀을 바라보는 것이며 이로써 틀의 속박에서 벗어나게 하는 언어 기술이다.
가둘 수 이한자는 틀 속에 갇힌 사람의 모습을 정확히 표현한다. 앞장에서 틀의 규모 바꾸기는 이 틀을 좀 더 넓게 만들어 사람을 좀 더 편안하게 만들어준다. 반면에 틀 뛰어넘기는 사람이 아예 틀 밖으로 나오게 만드는 방법이다. 우리가 종종 어떤 틀 안에 빠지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를 위해서는 먼저 합리화라는 개념부터 살펴볼 필요가 있다. 소위 합리화는 사실 일종의 자기기만이다. 자신을 속이는 사람은 본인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한다. 심리학 연구 결과 사람은 늘 자신이 맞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 한다. 자신이 세운 계획 또는 목표가 환경의 변화로 인해 무산되거나 잘못되었을 때 사람들은 자신이 옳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이유를 찾고 그것으로 마음의 위로를 얻으며 그로 인해 현실을 직시하지 못한다.
합리화는 심리 방어기제의 일종으로 사람들은 무의식 중에 자신의 행위에 대한 근거를 찾아 합리적인 해석을 하고 자신의 잘못을 숨김으로써 마음의 짐과 고통을 덜어내어 자존심에 금이 가는 것을 방지한다. 합리화는 보통 다음 세 가지가 있다.
일신포도. 이 기제는 이솝 우화의 한 이야기에서 파생되었다. 여우는 자신이 먹지 못하는 포도를 신포도라고 여겼다. 인간도 이와 같다. 자신이 추구하던 목표를 본인의 능력 부족으로 인해 달성하지 못하면 그 목표를 별것 아닌 것으로, 필요 없는 것으로 생각해 자신의 능력 부족과 실패를 합리화한다.
이 달콤한 레몬. 포도를 먹지 못한 여우는 배가 너무 고픈 나머지 시디신 레몬을 따서 허기를 달래며 이렇게 말한다. 음, 달콤해. 사람들도 이 여우와 같다. 더 좋은 것을 얻지 못했을 때 마음속에서는 또 다른 방어기제가 발동된다. 자신이 가진 것 혹은 선택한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며 자신과 다른 사람을 설득하려 하고 어떻게든 그것의 아름다운 면을 강조하여 내면의 실망과 고통을 감추려고 한다. 이런 방어기제는 삶의 발전을 가로막는다.
삼. 책임 전가. 자신의 약점 혹은 실패에 대한 책임을 다른 사람 혹은 환경에 전가하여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을 말한다. 사실 합리화는 단순히 거짓말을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이해하기 쉽다. 하지만 이 거짓말은 남을 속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속이는 것이다. 자신을 기만하기 가장 좋은 환경이 바로 틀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틀 안에 머물러 있으려 한다.
지금까지 상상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